하면서 우리가 캠프 가서 뭐 했냐면 말씀도 들었지만 아, 내가 어떤 사람이구나, 아, 내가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겠구나를 우리가 나누었어요. 근데 앞으로 설교 시간과 예배 시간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같이 갈 수 있게끔 해줄 거니까 안 갔다 왔다고 막 어, 나 안 갔다 왔는데 저 캠프 얘기만 하시고 그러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제 오늘은 어제니까 오늘 어제니까 할 수 있어요. 자, 강사님 이제 문제를 내줄 건데 강사님 지금 목소리가 좀 쉬었어요. 그죠? 원래 엄청 감미로운 목소리였는데 그죠? 오늘 굉장히 허스키해요. 그죠? 너무 소리 질렀죠? 다 사랑해요. 자, 퀴즈. 자, 두 가지 그림이 나오는데 하나는 손으로 그린 그림이고, 그러니까 어, 손으로 그린 그림은 하나는 사진이에요. 자, 어떤 게 진짜인지 볼게요. 자, 누가 진짜일까요? 아, 누가 진짜랍니다. 그 어떤 게 그림이고 어떤 게 사진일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그치? 벌써 얘 나왔습니다. 예. 뭐, 뭐 뭐라고요? 오, 눈썹이 어때요? 그럼 어떤 게 어떤 게 사진인 것 같아요? 아, 아 그건 몰라요? 어. 어. 자, 그러면 왼쪽이 그림인 것 같다. 왼쪽이 그림인 것 같다. 왼쪽이 그림인 것 같다. 어. 어, 왼쪽이 명함이 더 진해요. 자, 손 내리고. 그러면 이쪽이, 오른쪽이 그림인 것 같다. 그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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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있게 손 들었습니다. 정답은, 정답은 어딜까요? 정답은 왼쪽이에요. 와, 박수. 야, 그럴 줄 아쉽잖아요. 하나, 아, 좀 더 준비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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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후라이인데, 자, 계란 후라이인데, 자, 왼쪽이 진짜일까요? 아니면, 아, 그러니까, 자, 이번에는, 어, 아, 그래, 그림으로 가자. 자, 어떤 게 그림일지 한번 찾아봐요. 자, 자, 왼쪽이 그림일 것 같다. 왼쪽. 왼쪽이 그림일 것 같다. 오, 왼쪽이 그림. 좋아요. 자, 손 내리고, 이쪽이 그림인 것 같다. 오, 자, 자, 손 내려봐봐요. 자, 정답 어디일 것 같아요? 어디일 것 같아요? 오른쪽이 그림이었습니다. 와, 이제는 진짜 어려운 거 하나 내줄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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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게 그림이고 어떤 게 사진일지. 자, 어, 자, 저기 물고기가 있고 여기 과일 같은 게 있어요. 자, 왼쪽이 손으로 그림인 것 같다. 왼, 아, 왼쪽이 손으로 그린 그림 같다. 왼쪽, 왼쪽, 오, 왼쪽, 어, 어. 자, 손 내리고 이번에는 이쪽, 이쪽이 그림인 것 같다. 야, 자, 우리 손 내려봐요. 정답은 뭐냐면, 정답은 둘 다 그림입니다. 어, 대박이죠? 아, 강사님도 찾아보다 깜짝 놀랐던 게, 아, 어떻게 이게 그림이지? 나는 진짜로 과일인 것 같고 물고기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문제. 강사님 이거, 이거 찾느라 만들어 놓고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몰라가지고 굉장히 당황을 했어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누가 김, <laughs> 누가 김선우일 거예요? 자, 강사님이 김선우를 좋아하기 때문에. 예. 자, 왜, 자, 오른쪽이 김선우인 것 같다. 오른쪽. 어, 어, 친구 손 대, 손 내리기 해요. 자, 어.
내가, 바, 내가 말했잖아. 은택이 마음에 들어. 아, 좋아. 우리 뒤에, 아, 마음에 들어. 시우도, 어? 자, 아, 얼굴, 얼굴이 안 바꿔졌어요? 자, 응, 자, 왼쪽이 김선호인 것 같아. 이쪽이 김선호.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아, 강사님이 이거 찾다가 밤샜는데. 어, 우리 친구 잘했네. 자, 어디가 김선호일까요? 왼쪽이 김선호였습니다. 자, 우리 박수. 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우리 다음에는 일본어가 나오는데, 일본어 잘하는 사람 있어요? 일본어? 일본어? 어. 어, 어, 엄마한테 배워. 선생님도 혹시 읽을 줄 아세요, 혹시? 어? 뭐? 스, 스바라시? 욕한 거 아니죠? 어. 근데 이거, 이거 뜻이 뭔지 알아요? 뜻? 뜻? 저도 이제 몰랐다가 강사님 때 이제 사, 사람들끼리 쓰는 단어가 있잖아요. 찾아보니까 일본어로 이거더라고. 자, 혹시 그런 얘기 들어봤어요? 혼모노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혼모노? 들어봤죠? 그죠? 세대 차이 난다 이제. 아, 이게 뭐냐면 진짜다. 야, 이 사람은 진짜다 할 때 옛날에 이제 그 단어로 아, 그 혼모노 뭐 데스인가? 이렇게 얘기를 하긴 했어요. 좀 그러네. 예. 근데 자, 이게 진짜란 뜻이에요. 진짜. 자, 우리가 가끔 보면 가짜와 진짜가 많아요. 강사님이 어렸을 때 티를 사러 갔는데 어, 티가 싼 거야. 원래 그 퓨마 티 알아요? 퓨마? 어, 그치. 퓨마 좀 비싸잖아. 근데 지하상가를 갔는데 반값 이하로 내려갔길래 야, 퓨마를 무슨 이렇게 싸게 팔아. 그리고 바로 샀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자, 뭐, 뭐였어요? 그렇지, 그렇지. 어제 우리 찐, 우리 찐 반대말을 뭐라 그래요? 짭, 맞아. 짭이었어. 몰랐는데 퓨마까지 똑같은데 다리 한 짝이 없더라고. 그래서 강사님 친구들한테 놀림을 엄청 받았어요. 자, 근데 가짜와 진짜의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 자, 진짜인 거는 아무것도 안 해도 뭐예요? 진짜. 딱 아무것도 안 해도 진짜인 게 티가 나요. 가짜는 어떻게 해요? 진짜처럼 보이고 싶어서 그래요. 자, 이제 어른들, 어른들 얘기인데, 우리 어른들 보면 여자분들이 이제 뭘 들고 다녀요, 우리 친구들? 어, 은퇴, 어, 샤, 샤, 브랜드까지 나오는데, 자, 샤넬. 이 샤넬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아보려면 어른들이 어떻게 하냐면, 자, 비 올 때 보면 돼요. 비 올 때. 자, 비 올 때 진짜 백이면 어떻게 해요? 그렇지. 어, 이거 비에 젖으면 안 되니까 큰일 나니까. 근데 가짜 백이면 어떻게 돼요? 머리에 써요. 자, 이제 보면, 어, 그렇게 구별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자, 진짜는 아무것도 안 해도 봐봐. 사람이 벌써 보호해주려고 그래. 아, 진짜네, 이거. 근데 가짜는 보이기에는 샤넬처럼 보이는데 사실 샤넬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 완전 짭이란 말이에요. 그렇지. 짝퉁이에요, 짝퉁. 자, 근데 그러면 어? 왜 도대체 가짜는 그냥 가짜인 대로 있으면 되지 왜 이렇게 진짜인 척을 할까? 어? 왜 가짜는 그렇게 진짜인 척을 할까? 우리 친구들 생각하기에 왜 진짜인 척 하는 것 같아요? 어, 뭐요? 아, 돈 벌고 싶어서. 어, 또, 어, 관심 받고 싶어서. 어, 어, 어.
아, 우리 박수! 아, 다 우리 친구들에게 박수 쳐주세요. 야, 잘했어요. 진짜를 질투하고, 맞아요. 진짜처럼 보이고 싶어서 가짜는 진짜인 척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가짜가 진짜인 척해도 진짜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강사님의 그 티가 아무리 만 오천 원 주고 샀어도 퓨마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안 돼요. 자, 근데 가짜는 왜 진짜인 척을 하냐면 오늘 말씀에 대조를 해보면, 자, 왜 그렇대요? 망하게 하려고. 자, 오늘 말씀 한번 보면, 자, 오늘 말씀은 도둑은 훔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 하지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오늘 말씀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이 똑똑하니까 강사님 한번 물어볼게요. 자, 여기서 도둑은 누구일까요, 우리 친구들? 어, 그래서 짝퉁! 짝퉁을, 자, 일 번 하나님, 이 번 마귀. 자, 누구일 것 같아요? 마귀예요. 맞아요. 도둑은, 자, 도둑이 집에 들어왔어요. 자, 도둑이 집에 들어올 때 왜 들어올까요, 우리 친구들? 훔치려고 들어오는 거예요. 맞아요. 도둑이 들어와가지고 뭐 도와주겠어요? 아니겠죠? 도둑은 훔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지만, 자, 도둑은 우리 친구들이 말을 잘했는데 마귀예요. 자, 여, 여기서 파란색 글씨에 내가, 내가 온 것은 할 때 이 내는 누구일까요, 우리 친구들? 맞아요. 하나님. 조금 더 정확히 얘기하면 누구일까요? 우리 신약으로 넘어왔으니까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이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는데 어떻게 얻게 한대요? 더 풍성히, 더 많이 얻게 하는 게 예수님의 목적이에요. 자, 도둑의 목적은 훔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게 목적이지만 내가, 어, 예수님의 목적은 뭐냐면 생명을 얻게 하고 더 많이 얻게 하는 게 예수님의 목적이에요. 자, 강사님이 이제부터 문장을 하나 보여줄게요. 자, 누가 하는 말 같은지 한번 맞춰봐요. 아, 좀 못하면 어때? 괜찮아. 나는 너가 제일 소중해. 난 너가 제일 소중해. 자, 마귀가 하는 말 같아요? 하나님이 하는 말 같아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하시는 말 같아요? 또 마귀가 하는 말 같은 사람도 있어요, 혹시? 어, 이준이 마귀. 어, 좋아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이런 얘기 들으면, 진짜 못했을 때 이런 얘기 들으면 마음이 어때요? 막 죄책감 들고 실, 나한테 실망하고 속상할 때 이런 이야기 들으면 마음이 어때요? 그치? 위로가 되고, 어, 그래요. 그치, 역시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지. 자, 이 문장은, 이 문장 자체는 진짜 사랑하는 말이 맞아요. 문장 자체는. 자, 근데 이걸 누가 어떻게 얘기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져요. 자, 마귀부터 볼게요. 말은 이렇게 하지만 속마, 마귀의 속마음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괜찮아. 어, 어떻게 예배를 매주 잘 드릴 수가 있겠어. 아니, 피곤할 수도 있지. 어제 캠프했잖아. 그치?
어제 캠프 했으니까 재미없을 수도 있지. 너도 나는 너의 체력도 중요하고 너의 건강도 중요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어, 괜찮아. 어떻게 나 오십이 주 동안 예배 다 잘 드릴 수 있겠어. 오십일 주는 그동안 잘 드렸잖아. 오십이 주 중에 한 주는 예배 빠질 수도 있고 딴 데 갈 수도 있고 놀러 가고 학원 갈 수도 있지. 야, 너의 성적도 중요한 거야. 자, 누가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마귀. 자, 똑같은 얘기잖아요. 좀 못하면 어떻게 괜찮아. 자, 근데 잘 보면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예배, 예를 들어서 예배를 잘 안 드렸어요. 죄책감이 들어요. 나 그동안 예배 잘 드렸는데, 나 그동안 진짜 하나님 따라 잘 살았는데 오늘 내가 왜 이러지? 어? 이번 주에 내가 왜 이러지? 자, 예배를 가볍게 여기기 시작해요. 괜찮아. 마귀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뭐 한 번쯤이야. 그럴 수도 있지. 자, 그러면 그런가? 아, 그래. 야, 옆에 봐봐. 야, 니만 저런가? 봐봐. 옆에 봐봐. 쟤는 벌써 고개도 막 떨구고 있는데 넌 그래도 졸진 않잖아. 어, 쟤 봐봐. 아예 대놓고 자고 있잖아. 자, 이렇게 하다 보면 어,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예배를 가볍게 여기다가는 나중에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친구들? 어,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하나님께 다시 나아가지 않게 돼요. 자, 똑같은 이야기를 하나님이 하신다고 생각해봐요. 자, 좀 못하면 어떻게 괜찮아. 나는 너가 제일 소중해. 자, 마귀의 속마음은 이거였어요. 자, 근데 하나님의 속마음을 들어볼게요. 자, 아, 괜찮아. 오늘은 그랬어도 그래도 내 앞에 온 게 너무 소중해. 자리를 지킨 너를 너무 어떻게 한대요, 우리 친구들? 축복해. 하나님은 아, 그래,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근데 너가 힘들고 피곤하고 예배 자리에 오기 어려워도 너가 예배 자리 지키려고 어떻게든 온 내가 네 마음을 소중하게 보고 있어. 네가 그럴지언정 자리를 지키고 예배를 드린 너의 모습이 너무 소중하고 어떻게 한대요? 축복해. 이게 하나님의 속마음이에요. 자, 만약에 친구들이 예배를 못 드렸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요. 자, 그 다음 주에 예배 잘 드릴 것 같아요? 못 드릴 것 같아요? 미안해서라도, 그죠? 하나님께 죄송해서라도 잘 드릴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가 하나님 막 사랑을 느낄 거예요. 아, 맞지. 하나님이 그런데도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자, 그러면 다음 예배 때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그치, 더 열심히 하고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아, 그럴 수도 있지. 이 정도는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이 정도는 괜찮아. 어, 강사님이 이제 캠프 때, 캠프 얘기 한 번만 할게요. 캠프 때 다섯 시에 이제, 아, 꿈이야, 꿈. 꿈을 딱 꿨는데 진짜 꿈에서 딱 들판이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딱 나타나시는데 강사님한테 뭐라 했냐면 good morning 딱 이러시는 거예요. Good morning. 어, 그래서 어, 하나님이 꿈까지 나타나가지고, 근데 하나님이 자꾸 나팔을 부시더, 나팔을. 그래서 아, 뭐지 했는데 우리 친구들 핸드폰 제출했죠. 핸드폰 강사님이 이제 귀중품이가 강사님 방에 놨어요. 근데 다섯 시부터 계속 good morning 빠빠빠빠. 강사님이 아, 다섯 시부터 잠을 못 자가지고 아, 우리 어떤 예쁜 친구가 핸드폰 끄고 내야 돼요, 우리 친구들. 근데 또 그 뜻으로 알았어. 아, 일어나서 기도하라는 뜻이구나. 그래서 열심히 기도해서 강사님 다크서클이 지금 우리 친구들을 위해 이렇게 됐어요. 자, 강사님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아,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아, 말씀으로 돌아가면. 근데 강사님 방금 이 얘기를 할 이유가 있었는데 잊어버렸어요. 자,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그럴 수도 있지. 아, 이 정도는 괜찮아. 자, 우리 이런 얘기를 들으면, 우리가 잘못하고 실수했을 때 이런 얘기 들으면 그렇게 위로가 될 수가 없어요. 아유, 사람인데 그럴 수도 있지. 아유, 완벽하지 않은데 그럴 수도 있지. 자, 마귀 속마음 들어볼게요. 야, 다들, 다들 그래. 너무 너, 너무 호들갑 떨거나 유난 떨 필요가 없어. 다음에 잘하면 되지. 다음에 조심하면 되지. 야, 사람이 죄인인데 죄를 안 지을 수가 있어? 다 너만큼 죄는 지어. 너만큼, 너만큼 나쁜 짓도 하고, 너만큼 다른 사람도 미워하고, 어, 너만큼 예배 잘 안 드리고 다 그래. 야, 너 왜 이렇게 예, 무슨 너만 예수님 믿어? 너무 유난 떨 필요 없어. 자, 근데 다음에, 다음 죄 지을 기회가 오면 조심하면 되지. 그러면 듣다 보면 어, 그런 것 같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이 사람은 나중에 이 말만 계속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죄는, 어, 죄는 사실 무겁고 무서운 거예요. 왜냐하면 죄가 있으면 하나님하고는 가까워질 수가 없어요. 자, 근데 아, 그런가? 그래, 내가 누구 뭐 예를 들어서 누구 이렇게 때리고 그렇게 한 것도 아닌데, 아, 그래, 이건 약한 죄니까. 죄는 어, 약하고 무거운 게 없습니다, 우리 친구들. 근데 죄를 자꾸 가볍게 여기게 돼요. 그러면 이 사람은 죄를 앞으로도 계속 잘, 제, 계속 죄를 지을까요, 안 지을까요, 우리 친구들? 그렇죠. 어, 자꾸 가볍게 되니까 이 사람이 나중에 계속 있게 되면 죄에 익숙해지게 만드는 거예요. 자, 이 말을 하나님의 속마음으로 들으러 가봅시다. 자, 그래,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너는 완벽하지 않아. 원래부터. 내가, 내가 그거를 몰랐을까? 그래서 내가 너희한테 있는 거야. 숨지 말고 나한테 와. 너의 죄 나한테 고백해. 나는 어, 미쁘고 의로운 분이라 난 너희의 죄를 다 사해주시, 사해줄 거야. 너희를 다 용서해 줄 거야. 그래도 너희가 아무리 잘못하고 나를 배신해도 나는 너를 어떻게 한대요? 여전히 사랑해. 그래서 하나님 이걸 줄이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그래, 이 정도는 내가 이해해 줄게. 괜찮아. 하나님의 속마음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이 진짜 큰 잘못을 했을 때, 진짜 큰 잘못을 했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하, 녹아내리죠. 그죠? 강사님이 옛날에 죄를 크게 지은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강사님 뭐 누구 혹시 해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강사님 거룩하게 살았기 때문에 엄청 어, 작은 죄도 크게 느껴요. 자, 근데 너무 죄를 크게 짓고 가가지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 나 같은 죄인이면서 막 울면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때 강사한테 뭐라고 했냐면 그 그 외국 찬양 중에 가사도 있거든요. 어, 그래도 너의 죄보다 내 사랑이 더 크다 이렇게 하는데 강사님이 그딱 그걸 들으면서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몰라요. 강사님도 그때 너무 잘못해서 나 같은 사람이 무슨 하나님한테 나가서 기도하고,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축복받을 생각을 하고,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어 그런 그리스도인이야 이렇게 했지만, 하나님 그때 뭐라고 했냐면, 야, 내가 그걸 몰랐어? 내가 그래서 내가 너 용서해주겠다고 했잖아. 그래도 나는 너를 여전히 어떻게 한대요? 사랑해. 항상 이 말을 듣고 더 죄를 지었을까요? 아니면 죄를 안 지으려고 노력했을까요? 그렇죠. 안 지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자, 하나님이 듣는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자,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게 돼요. 그래도 그래도 이 사람, 아, 그래서 이 사람의 시간이 지나면 그래도 사랑해 주신 하나님을 어떻게 될까요, 우리 친구들? 더 많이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두 가지를 살펴봤는데, 두 가지를 살펴봤는데, 우리 친구들이 말한 거 잘 맞았어요. 가짜는 누구냐면 마귀고, 진짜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자, 우리가 아까 우리 강사님이 그림을 보여줬잖아요. 그 둘 다 그림이 사진 같아요? 아니면 그림 같아요? 둘 다 사진 같아요. 어, 못 맞춰요. 김선우 봤잖아요. 김선우 맞출 수 있어요? 없어요? 어, 그래요. 맞아. 그거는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가짜와 진짜는 우리 친구들이 구별하기가 진짜 어려워요. 마귀가 바보가 아니에요. 자, 우리 친구들이 마귀가 작정하고 속이러 와요. 그러면 마귀가, 아, 나 마귀 왔다. 니네 죄 좀 지어라. 이렇게 하면 우리 친구들이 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니까 어, 마귀 왔네? 물리쳐야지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마귀는 어떻게 오냐면 절대 마귀처럼 오지 않아요. 어떻게 오냐면 아까처럼 위로하는 듯이, 마치 성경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거를 광명한 천사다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친구들 천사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천사 좋아요. 천사가 나타나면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광명한 천사, 마귀도 천사의 모습을 가지고 와서는 우리 친구들을 위하는 척해요. 위하는 척. 아, 야, 그럴 수도 있지. 예배 딱 한 번인데 죄? 앞으로도 계속 죄 짓고 살 건데 뭘 그렇게 그렇게 뭐 이렇게 어, 죄책감에 들게 살아. 자, 근데 잘 기억해야 되는 게 우리 아까 얘기 들었던 것 중에 자, 봐봐요. 어, 자, 도둑이 오는 일이 뭐가 목적이에요, 우리 친구들? 망하게 하려고. 잘했어요. 망하게 하려고. 자, 근데 하나님이 온 것은 풍성하게 하려는 거예요. 자, 목적이 다른 거예요, 우리 친구들. 똑같은 말을 해도 아까처럼 어, 아까처럼 똑같은 말을 해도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말을 해도 속마음이 다른 거예요. 목적이. 자, 만약에 우리가 각자의 이야기를 계속 듣고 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망해요. 왜냐면 걔네들은 똑같은 말을 해도 그 말에는 목적이 있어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짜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진짜 피곤하고 여러분들이 진짜 그 마음을 헤아려 주려고 마귀는 이야기 할까요? 안 할까요? 우리 친구들? 절대 하지 않아요. 마귀는 절대로 하지 않아요. 단 일 퍼센트도 하지 않아요. 마귀는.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망하고 철저하게 망가지는 게 마귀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머리를 쓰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제일 약한 부분, 우리 친구들이 제일 연약하고 제일 하기 힘든 부분을 가지고 건드는 거예요.
누군가에게는 그 가짜의 음성이 친구 관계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공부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외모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여러 가지 강사님이 알지 못하고 선생님들이 알지 못하는 자기의 연약한 부분을 가지고 계속 들어와요. 그러면 우리가 헷갈릴까요? 안 헷갈릴까요? 헷갈려요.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우리 친구들이 어, 그럼 헷갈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당하라는 거예요? 아니죠. 자, 이 만약에 자 중요한 게 있어요. 만약에 이 선택을 했을 때 내가 하나님하고 좀 가까워질 것 같다. 그러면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진짜. 근데 내가 이 선택을 했을 때 하나님하고 멀어지면 뭘 것 같아요? 가짜. 어, 우리 친구들이 진짜 헷갈리면 이 방법이 제일 제일 최고예요. 내가 자 예배 드려야 돼요? 안 드려야 돼요? 우리 친구들 예배 때 떠들거나 장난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예배 때 아, 나 너무 떠들고 싶고 나 자꾸 어제 본 거 막 생각나. 어제 본 유튜브 생각나고 친구한테 얘기하고 싶은데 예배 시간이야. 아, 강사님 뭐 이렇게 똑같은 말 반복하고 길어. 이런 마음이 들어요. 자, 이런 마음이 드는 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일까요? 마귀가 주는 마음일까요? 우리 친구들? 마귀가 주는 마음이에요. 아, 나 너무 졸린데 뭐 어차피 그, 그 얘기가 그 얘기니까 다음 주에 들어야지. 엎드려 자봐요. 자, 뭐 아니면 잘 때 막 그냥 아예 이렇게 고개 젖히고 자요. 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걸까요? 우리 마귀가 말하는 걸까요? 마귀가 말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하고 하나님은 하나님하고 가까워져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안에서 풍성하게 생명을 누리길 원해요. 그게 하나님의 진짜 목적인데 마귀는 마치 하나님을 가장해서 야, 너희도 중요하지. 너네 마음도 중요하지. 야, 친, 너 혹시 만약에 친구한테 괜히 말 잘못했다가 친구 관계 깨지면 어떡해? 또 괜히 예수님 얘기, 이야기했다가 친구랑 멀어지면 어떡해? 또 그런 바보 같은 짓 할 거야? 근데 친구한테 꼭 예수님 이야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근데 꼭 이야기할 때 그런 마음이 들어요. 자, 누구, 누가 주는 마음일까요, 우리 친구들? 그렇지. 어, 사단, 사단, 마귀가 주는 마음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뭔가를 선택할 때, 선택할 때 이걸 선택하면 하나님하고 가까워질 것 같다. 그러면 뭐다? 진짜다. 그게 진짜다. 근데 내가 이거를 선택했는데 아, 하나님하고는 좀 가까워질 것 같지 않아. 그러면 진짜다, 가짜다, 우리 친구들? 가짜다. 우리 친구들이 이거 잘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앞으로, 우리 친구들은 앞으로 예배 끝, 끝나고 나가는 순간부터 이 딱 중간에 서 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은 뭐냐면 이 선택을 할 때도 혼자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자, 누가 선택을 도와주실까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선택을 도와줘요. 왜냐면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자녀예요. 자, 강사님이 캠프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뭐를 가진 사람들이다? 진짜. 뭐라고요? 진짜. 우리는 진짜들이야. 우리는 진짜들이란 말이야. 어, 옛날에, 옛날에 로마 시대 때, 옛날 로마 시대 때 기독교인들을 다 죽였어요. 다 죽였어요. 불에 태워 죽이고 사자에 먹혀 죽이고. 근데 왜 죽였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왜 죽였을 것 같아요? 싫어서. 다시 말하면 웃긴, 웃긴 게 뭔지 알아요? 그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무서워했어요. 어? 안 무서워하니까 죽이는 거 아니에요? 안 무서워하니까 무시하니까 죽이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사실은 가짜들은 진짜가 무서워요. 왜냐면 진짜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가짜는 진짜 행세를 다 할 수 있어요. 다. 나, 아, 나 가짜인데 너네 진짜인 줄 알지? 나 진짜야. 이러고 다니는데 진짜가 나타나는 순간 가짜는 어떻게 돼요? 가짜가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바알 얘기를 했잖아요. 어, 세상의 우상들과 바알은 하나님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진짜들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자기들이 진짜로 주장해. 계속. 아, 내가 진짜다. 내가 진짜다. 근데 딱 진짜가 나타나는 순간부터 나머지 게 다 뭐가 돼요? 가짜가 돼버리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은 지금 누구 믿어요? 자, 우리 친구들 누구 믿고 있어요? 하나님 믿어요. 그죠? 이 세상을 만들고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고, 우리 친구들은 우리의 죄를 위해 대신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 그걸 믿는 사람들이 우리 바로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이란 말이야. 자, 우리 친구들이 학교를 가요. 누가 떴어요? 진짜가 떴어요. 우리 친구들. 가짜들은, 가짜들 속마음 속에 숨어있는 마귀들은 자기들이 드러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가만히 놔둘 것 같아요? 가만히 안 놔둬요, 우리 친구들. 어, 근데 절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건 뭐냐면, 자, 어, 우리는 진짜를 가진 사람들이라 반드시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한다, 안 한다? 한다. 가짜들은 그 바알과 우상들이 함께 해줄까요, 안 해줄까요? 냅다 도망가 버립니다. 자, 우리 친구들, 어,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도 예배 시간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예배 땡 끝나고 나가는 순간부터는 가짜들과 싸우는 거예요. 근데 싸움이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강사님 뭐라 했어요? 가짜들 사이에서 진짜가 나타나면 어떻게 된다? 가짜들이, 아, 진짜 행세를 했던 가짜들이 어떻게 된다? 다 가짜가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진짜고 이 세상의 주인공은 우리 친구들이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은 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글자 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진짜. 이 진짜가 누구냐면 바로 우리 친구들이 믿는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을 이 마음에 가지고 품고 있는 사람들은 절대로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짜들은 우리를 망하게 하려고 하지만 진짜를 가진 우리 친구들은 누가 함께 하실까요, 우리 친구들? 어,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계속 영원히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잠깐 무너질 수 있고 잠깐 어려울 수 있지만 절대 절대 망하지 않는다. 우리 친구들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억할 수 있죠? 자, 이제 약간 패기 있게, 어, 패기 있게 한번 외쳐볼 건데, 강사님이 나는 이러면 친구들이 뭐라고 외쳐야 될 것 같아요? 어, 역시, 어, 맞습니다. 나는 가짜다? 진짜다. 우리 친구들 한번 외쳐보는 거죠. 자, 우리 준비, 준비. 자, 나는 아, 아, 잠깐만. 진짜까지 왔는데 살짝 떨어질 것 같아. 다시. 자, 나는. 그렇지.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우리 다시 한번 더 크게. 자, 하나, 둘, 셋. 나는. 나는. 다시 한번. 나는 진짜다. 자, 우리 친구들. 진짜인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은 세상 가운데 진짜인 거를 꼭 잊지 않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같이 일어나서 이제 찬양할 건데.